안녕하세요. 팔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. 정부가 향후 오 년간 주택 이백칠십만 호 공급 계획을 담은 국민 주거 안정 실현 방안을 발표했습니다. 민간 주도, 도심지 중심의 주택 공급을 골자로 재건축 규제 완화, 정비구역 지정 및 신규 택지 발굴, 청년원가, 역세권 첫집 등 다양한 내용이 포함됐습니다. 다만 방향성을 제시하는 수준에 그쳐 구체적인 실행계획 발표 전까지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을 전망입니다. 이러한 가운데 주택담보대출 변동금리의 기준이 되는 코픽스가 칠월 기준 이 점 구 퍼센트로 전달 대비 영 점 오이 퍼센트 올랐습니다. 대출을 받아 내 집 마련할 때의 이자 부담이 가중되면서 매수심리 위축에 따른 아파트 시장의 거래 절벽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. 중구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영 점 영이, 지난주와 동일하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백일 점 이, 지난주와 동일합니다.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. 부산시 중구 전체 마흔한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백삼십육 개로 지난주 대비 세 개 감소하였습니다. 일 개 단지에서 매물 일 건이 가격을 올리고 일 개 단지에서는 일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. 이번 주는 가격을 높인 매물수와 가격을 낮춘 매물수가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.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중앙동 사가, 엘스퀘어, 주상복합, 위 일 동 고층 육십삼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오칠억에서 삼 점 오사억으로 삼백만 원 가격을 낮췄습니다. 영주동, 동아, 구십이, 위 백삼 동 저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이억에서 이 점 일구억으로 백만 원 가격을 낮췄습니다. 영주동, 동아, 백육십, 위 백이 동 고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이 점 삼억에서 이 점 삼오억으로 오백만 원 가격을 올렸습니다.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백삼십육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십구 개, 이십일 점 삼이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십오 개, 십일 점 영삼 퍼센트, 동일 매물은 사 개, 이 점 구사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삼 점 칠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삼십칠 개, 이십칠 점 이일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오 개, 삼 점 육팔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육 개, 사 점 사일 퍼센트입니다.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칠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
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부산시 중구 사십일 개 아파트 단지에는 칠십칠 개 평형이 있는데요. 그중 십이 개 평형에서 십오 점 오팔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십구 점 사팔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사 점 오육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. 이번에는 부산시 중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. 중앙동 사가 엘스퀘어, 주상복합, 평당가가 천사백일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보수동 삼가 보수에코팰리스, 주상복합, 평당가가 천삼백구십육만 원으로 이 위, 부평동 사가 목련정 엠팰리스, 도시형, 평당가가 천삼백사십사만 원으로 삼 위, 부평동 사가 부평부백자연의 주상복합, 평당가가 천이백칠만 원으로 사 위, 이어서 보수동 삼가 서원블루오션, F동, 주상복합, 보수동 이가 보수봄여름가을겨울 이 차, 주상복합, 보수동 이가 보수한웅베어스, 주상복합, 대청동 사가 새들맨션, 주상복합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